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빈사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이런 말 가끔 하죠. 빈사의 상태에 있다. 또는 빈사지경이다. 이때 빈사가 한자로 어떻게 쓰고 정확히 무슨 뜻이냐 이렇게 되겠죠. 한자로 빈은 물가다, 물가빈, 그리고 가깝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거의 뭐뭐하다, 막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사는 이제 죽을 사다. 그렇죠? 그러면 사실은 거의 죽을 뻔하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다. 빈자는 사실은 다른 낱말로는 별로 쓰이지 않습니다. 물가빈이므로 삼수가 있다. 그렇죠? 그리고 자주 빈, 자주 빈번하다 할 때, 빈발하다 할 때 자주 빈자를 쓴다. 자, 이 물가빈을 삼수와 자주 빈으로 나누어 볼 수도 있고, 또 달리 보면 건널 섭자와 머리혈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옛 글자를 기준으로 하면 이것이 좀 더 말하자면 가까운 것이다. 머리라는 것은 사람이다. 그렇죠? 사람이 걷는다는 것은 어떤 물가를 걷는다. 그래서 사람이 가까이 와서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멈추는 것. 물가에 가게 되면 더 이상 가기가 힘들다. 그래서 가까이 다가왔다. 그렇죠? 그리고 물가에 가까이 다가왔다 해서 이러한 글자를 나누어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되겠죠. 사는 죽을 사, 예, 부서진 뼈, 알, 예. 그리고 비수비다. 비수비는 사람이 넘어진 모양으로 새기기도 합니다. 죽은 사람은 사람이 넘어졌다. 이렇게 되죠. 자, 국어사전을 보니 거의 죽게 된다. 완전히 죽은 것은 아니고 거의 죽게 된다. 그런 상태를 얘기한다. 빈사 상태에 빠진다. 이렇게 되죠. 다른 말로 하면 반사, 반 죽었다. 또는 우리말로 좀 같이 섞으면 반죽음이다. 또는 초벌죽음이다. 글쎄요, 또 초죽음, 이렇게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빈사지경이다. 지경이다. 예. 어떤 땅 경계 아니다. 그러면서 또 어떤 상황, 처지를 얘기한다. 빈사의 처지에 있다. 거의 죽을 지경에 이런 상태를 빈사지경이라 한다. 그렇죠? 예문을 보니 모질고 오랜 고문 끝에 선생은 거의 빈사지경에 이르렀다. 빈사지경은 빈사경이라고도 한다. 그렇죠? 자, 이 빈사와 동음이의어가 있는데, 막 여러 개 있는데 우리가 그래도 뭐 알아볼 만한 그런 낱말을 보면 오늘 나온 이제 빈사, 그리고 가난할 빈자에 선비사자를 하면 살림이 구차한 선비, 가난한 선비를 빈사라고 한다. 또 빈은 손님 빈이죠. 손빈자에다가 스승사를 하면 예전에 제후에게 빈객, 아주 귀한 손님이다. 빈객의 대우를 받던 학자를 빈사라고 한다. 근데 이 두 낱말은 이제 우리가 별로 쓰지는 않는다. 그렇지만 한자를 배움으로 이런 낱말이 나왔을 때 뜻을 대략 추론할 수 있다. 오늘 나오는 이 빈사는 아직까지 많이 쓰고 있는 낱말이다. 글자는 조금 어렵다. 빈자가. 그렇죠?
자, 이 자주빈, 그렇죠. 자주빈은 또 우리가 보면 알겠습니다만 가끔 쓴다. 빈도, 도는 어떤 말하자면 숫자를 따질 때 많이 쓰죠. 그래서 빈도, 얼마나 자주 나오느냐 하는 빈도. 예. 빈도수가 어떻다. 그렇죠? 빈발이다. 발은 발생한다. 그렇죠? 얼마나 자주 일어나느냐. 빈번, 번은 많다. 얼마나 자주 많으냐. 빈번하다. 빈출이다. 자주 나온다. 예를 들어서 어떤 시험을 칠 때 빈출 문제, 기출 문제, 이미 나온 문제, 또 자주 나오는 문제, 빈출 문제, 그렇죠? 빈뇨증, 그렇죠? 빈뇨증. 또 이것은 조금 어렵습니다만 빈삭이라 한다. 빈수가 아니라 빈삭이라 한다. 이 글자는 셈을 뜻할 때는 수학이다. 그렇죠? 근데 자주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때는 삭으로 읽는 자주삭. 또 어떤 건물이나 이런 것이 뭔가 촘촘하게 짜인 것, 촘촘할 총이라고 한다. 네. 그래서 삭삭왕래, 삭삭은 자주 자주라는 뜻이에요. 자주 자주 오고 가는 것을 삭삭왕래라 한다. 네, 이런 말이 있다. 촉고, 촉고. 이것은 건물고자다. 눈이 촘촘한 그런 건물을 촉고라고 한다. 예. 그래서 빈삭이란 말도 있다. 또 최빈, 가장 빈번한 것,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우리가 수학에 보면 통계, 최빈치 또는 최빈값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떤 통계 자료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변량의 값을 최빈치, 최빈값이라고 한다. 이때 자주빈자를 쓴다. 이 자주빈 앞에 말하자면 입구를 붙이면 찡그리다는 뜻이에요. 찡그릴 빈이다. 빈축을 산다. 빈축 산다. 아, 보기 싫어. 빈축 산다. 할 때 상당히 복잡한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주 빈 아래에 낮을 비자를 넣으면 찡그린다. 찡그릴 비자다. 그리고 글자가 좀 다릅니다만 눈목에다가 손님 빈자를 넣어도 찡그릴 빈이다. 예. 그래서 빈축이다 할 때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쓴다. 이렇게 되죠. 제가 예전에 효빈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효빈, 효는 효과가 있다. 또 본받는다. 본받는다. 예. 효빈은 빈을 본받는다. 찡그리는 것을 본받는다. 이렇게 되죠. 빈자는 이렇게도 쓰기도 하고 이렇게도 쓴다. 이것은 서시 빈목이다. 서시, 중국의 유명한 그렇죠. 월나라의 미녀 서시가 있습니다. 서시 빈목, 서시 빈목 할 때 이 빈자를 쓰기도 한다. 또 동시효빈이다. 동시효빈이다. 서시가 나오고 동시가 나온다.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뜻이 뭐냐 하면 뭣도 모르고 남의 흉내를 내거나 남의 결점을 장점인 줄 알고 좋은 것인 줄 알고 별로 좋지 않은 것인데 그걸 좋은 것인 줄 알고 무조건 따라하는 것을 효빈 또는 서시빈목 동시효빈이라 한다. 중국의 월나라 미녀, 유명한 미녀 서씨가 배가 아파서 이렇게 얼굴을 찡그립니다. 그러면 그걸 보고 어떤 못생긴 추녀가 미인은 원래 얼굴을 찡그리는가 봐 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도 얼굴을 찡그렸다 하는 그런 고사에서 유래한 것이 효빈, 서시빈목, 동시효빈이 같은 말이다. 자, 이 빈자에 삼수를 넣은 것이 오늘 나온 물가빈이었어요. 그렇죠? 물가. 그런데 여기에 손님빈, 그렇죠? 손빈을 넣어서도 같은 뜻으로 물가빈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빈이다 하면 해변 얘기한다. 해변을 해빈이라고도 하는데 잘 안 쓰죠. 이것을 많이 쓴다. 또는 바닷가다. 그렇죠? 사빈이다. 사빈이라고 하면 모래가 깔려있는 바닷가 땅을 사빈이라고 한다. 자, 이 물가빈, 그렇죠? 이 물가빈에서 일본에서는 신자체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 예. 오른쪽 이제 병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병사병이 되죠. 이것을 신자체로 쓰고 있다. 이것은 선거를 얘기한다. 선거, 배를 만들거나 또는 배에서 뭔가 하역을 하기 위해서 들어와 있는 도크를 얘기한다. 도크. 그걸 뜻할 때 이걸 쓴다. 그리고 물가를 뜻한다. 우리나라에서는 막 거의 쓰지 않는다. 일본에서는 많이 쓴다. 그래서 요코하마 할 때 횡병이다. 요코하마 할 때 그것이 물가를 뜻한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운 일본의 공업 지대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게이힌 공업지대죠. 게이는 동경의 경이고 이것은 요코하마다. 이때는 힝으로 읽는다. 여기서는 하마로 읽었고 또 막 여러 가지 읽기가 있습니다. 얘는 힝으로 해서 게힌, 동경과 요코하마 일대에 걸쳐서 만들어진 공업지대를 게힌 공업지대라고 읽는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글자 물가빈의 신자체가 이것이다. 오늘 빈사, 그렇죠? 신자체는 별도로 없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중국의 간체자는 빈자의 머리 혈자가 좀 바뀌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빈사란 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